평일 비 오는 오전인데 역시나 사람이 입구에도 많이 없습니다.
책을 읽지 않습니다.
맞아, 맞아. 그래, 언니 이거지.
아, 이거 파로, 그래놀라 파로이치 삼천 원이나.
이거, 이거 한 거지. 어. 응, 응. 이거는 우리 맨날 먹는 건데.
음, 나 오늘도 살 건데. 젤리로 나왔어, 락토핏이.
아, 지금 쓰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이 맥스봉은 사은품이야?
맥시멈. <laughs> 이걸 주면 이걸 주나?
<laughs> 맥스봉 갈아 먹으라는 거 아니지?
이거 사면? 아깝게 미니고 이게 제일 큰 용량.
음. 아.
이거 뭐 얘는 중간짜리.
아, 봤어. 음.
중간짜리.
음.
이걸
음, 엄청 많이 봤어, 나도 유튜브에서.
센타스타. 특히 애기들이나 뭐 아토피나 뭐 민감한 피부인 사람들이 엄청 쓰면 좋다고.
음.
통기성도 좋고 근데 뭔가 약간 다르긴 하다.
어.
어, 만지는데 너무 부들부들.
어.
음. 여름에 진짜 딱이네. 이게 싱글 사이즈는 없어서 못 산대요, 지금.
어, 여기 싱글.
있네.
어, 여기 싱글 있어. 하지 않나?
음. 우리 그 쇼퍼 패드 한 그거 같은데?
아.
우와. 이게 뭐예요? 쿠션.
이불도 할인하네.
이불도 모달, 린넨 모달. 시원하다.
시원해?
시원해. 차르르르.
어.
데워만 드시면 되는 거예요, 언니. 요리하실 필요도 없고요. 해동해서 데워만 드시면 되는 거라 얼마나 간편하게요.
진짜 맛있다. 음.
네, 시원한 자숙과 무블록이 더해져서 국물도 시원하고요. 따뜻하게 드셔도 되고 차게 드셔도 됩니다.
우동 안 갖고 그 모밀 같아.
맛있죠? 약간 모밀?
맛이. 언니 이거 이거. 어, 별게 별게 다 있다.
아, 이렇게 넣어서.
네, 이렇게 한 두, 두 국물 정도 됐을 것 같아요.
네, 요거예요.
아, 이거 요 요플레 요플레.
딸기 바나나가 들어있어 맛도 있고요.
깔바네 진짜.
할인 행사 중이에요.
생면이네 진짜.
면 굵기가 일단 마음에 들어요.
어.
파스타 같아서.
응.
감사합니다. 자,
애슐리 트리플 치즈 피자입니다. 오늘 삼천 원 가격 할인하고 있어요. 애슐리 트리플 치즈 피자입니다.
직구다. 직화구이 다.
다 술안주네.
어.
막 떨거나 하진 않아요.
짧진 않다, 레드치고.
맛있는 이거는 저희 코스트코 인기 와인이에요.
음, 먹어.
제일 잘 나가는 와인. 드릴까요?
네. 맨날 사는 거?
어. 맨날 사는 모스카토 다스티.
잠시만요.
응. 아니, 여행용 목베개가 옛날처럼 그렇게 그냥 동그랗게 나온 게 아니네.
여행용 목베개.
완전 각져가지고
되게 푹신푹신해.
더 좋아 보이네.
우와.
옛날엔 냅다 동그랬는데.
엄청 푹신하다. 비행기에서 이거, 어, 비행기에서 타도 좋은데?
진짜? 음.
비행기 좌석 은근히 불편한 거 알지?
음. 다이소 가격이네.
우리 주식.
어.
우유도, 우유도 하나. 어, 또 가져가고. 허쉬 하나.
음.
키세스. 옛날에 비행기에서 한번 나눠 뭐 먹으라고 줬을 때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다.
음. 옥수수로 만들었다고? 옥수수 전분?
옥수수 전분으로 생분의 특성으로 삶지 않은 말래.
신기하다. 하나에 천 원인 거야, 그럼. 열 개에 만 원이니까. 몇 개야, 몇 개 들은 거야?
열두 개.
우와, 진짜 싸네.
열두 개면 엄청
<gasps> 열두 개 만 이천 원? 하나에 천 원이네?
사만 원 세일이네.
응.
사천 원이 아니라 사만 원 세일.
카푸치노밖에 안 돼?
멀티캡슐. 멀티캡슐이니까 어. 그렇, 그렇게 사간 사람마다 강추하는 컵.
짱이야. 이건 써봐야 돼, 진짜. 응.
우리 엄마
네, 다 시원하게 드시고 좋고요. 자, 이건
자, 맛있습니다. 아니, 딴 데는 얼음 하나씩 띄워서 넣어드리는데, 자, 지금 그냥 드려요. 자, 조금 지날 겁니다.
맛있겠다. <gasps> 양념꽃게장.
어, 양념게장 짱이지.
이렇게 미역국
아, 그러네. 소고기 미역국이네.
팩으로 나왔어.
Oh my god.
진짜 편하다.
좋은 세상이다. 다 들어있어. 소고기 미역국이라고 진짜 소고기랑 <laughs> 많이 들어있네.
어. 다 들어있어. 어, 양 봐.
어머, 진짜 많이 들어있네.
오, 고기 많아.
이거, 이거는 김치찌개.
얘는 김치찌개.
돈류.
와, 돈유.
돼지고기 들어있어.
김치찌개.
야, 좋은 세상이다.